여기 보니까 남성 커트 전문. 예, 요즘 이게 지금 이발소 사인변이거든요. 이발소의 사인변은요, 이게 전 세계 똑같아요. 원래 이발소가 그러니까 옛날에는 외과 의사였어요. 옛날에는 이발소가 이제 이발소가 수술도 하면서 머리도 손님들 남자 머리 잘라주면서 옛날에는 이발소가 지위가 엄청 높았거든요. 근데 이게 이제 분리가 된 거죠. 이발소가. 그러니까 이제 외과 수술로부터 이제 머리 자르는 거로 이제 분리가 됐어요. 요즘은 그러니까 요즘은 남성 커트 전문 이렇게 돼 있어요. 예. 이게 이발소 사인밴 들어가는데 이게 이발소 사인번은 이제 흰색은 뭐 이렇게 붕대기고 붕대를 뜻한대요. 그리고 파란색은 정맥인가? 정맥. 빨간색은 동맥. 예. 이게 사인번이에요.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옛날에 이제 이발사가 외과 의사하고 같이 했잖아요. 겸해서 이발 잘려. 구급, 그러니까 이게 사인벨 돌 때 구급 환자가 있다. 그러면 이걸 돌려요. 병원 밖에다. 그러니까 환자가 있다. 좀 기다려 주시오. 이게 사인벨이 맨 처음 시작할 때 구급 환자가 있을 때 이거를 돌렸대요. 근데 이게 이제 그 돌린 게 유래가 이렇게 사인벨이 된 거죠. 이발소 사인, 이게 사인 돌아가는 게 이게 이발소예요. 응? 이발소 옆에가 한국집 비빔밥, 전통 비빔밥 전문점. 예. 이발소 사인벨 돌아가는 거예요.